안녕하세요. 홈패션 강사 이경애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한실 방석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재단 사이즈는 교재를 참조하시면 되겠습니다. 준비물은 길딩과 선염 면 체크고요. 선염 무지입니다. 그리고 지퍼와 밑지 이렇게 준비를 해보았습니다. 재단해 놓은 원단을 모두 오버록 처리하겠습니다. 오버록 처리를 다 하였습니다. 뒷지 지퍼부터 먼저 달아 놓겠습니다. 작은 사이즈와 큰 사이즈가 있는데 먼저 작은 사이즈를 1cm 접으세요. 1cm 접어서 지퍼 한쪽 부분에 0.1mm 박음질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지퍼 노루발로 교체 후에 먼저 지퍼를 먼저 올려놓고 1cm 시접을 접으세요. 1cm 시접을 접어서 지퍼와 동일하게 같이 박음질 해주시면 됩니다. 이럴 때 0.1mm 시접으로 박음질 하시면 됩니다. 1cm 접어서 지퍼 위에 바늘을 내린 후에 슬라이드를 뒤로 밀어주세요. 그리고 다시 노루발을 내린 후에 박음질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지퍼 작은 사이즈를 박음질 하였습니다. 작은 사이즈는 1cm 접어서 옆에다가 0.1mm 박음질 하였습니다. 이럴 때 뒤집어 보시면 이 지퍼 시접하고 똑같이 동일하게 박음질이 되었지요. 그리고 다시 한 다음에 큰 사이즈는요, 2cm를 접어보세요. 2cm를 접으시면 2cm를 접어서 같이 여기 위에다 올려보세요. 올려보시면 지퍼가 이렇게 숨습니다. 숨을 때 여기에서 뒤집어 주시는 거예요. 뒤집어서 이 시접과 지퍼 시접과 아까 접은 시접이 동일하게 맞아야 됩니다. 이렇게 해서 시침핀을 이렇게 꼽아주세요. 이렇게 시접이 동일하게 맞고 뒤집으신 후에 여기에서 0.1mm 박음질해서 한 3, 4cm 내려온 다음에 다시 지퍼를 타고 넘어갑니다. 그런 다음에 지퍼는 여기 안에 있죠. 지퍼를 타고 내려오세요. 쭉 박음질 해주시는 겁니다. 지퍼 부분에는 바늘을 내린 후에 노루발 들고 슬라이드를 올려주고 다시 박음질 하시면 됩니다. 큰 사이즈 지퍼를 2cm 접은 부분을 박음질 해보겠습니다. 끝부분에 3, 4cm 내려온 다음에요. 노루발을 들고 지퍼를 넘어오세요. 네, 넘어온 다음에 다시 노루발을 들고 지퍼에 딱 맞게 하고 박음질 하시면 됩니다. 지퍼하고 동일하게 쭉 박음질 하시면 됩니다. 그대로 박음질 하세요.
지금 이 정도에서는 이 안에 슬라이드가 있죠. 슬라이드를 뒤로 노루발을 들고 난 다음에 뒤로 빼주세요. 그리고 다시 박음질 하시면 되겠습니다. 한 4cm 정도, 3, 4cm 정도 남겨놓은 후에 노루발을 들고 다시 내려주세요. 그리고 지퍼를 건너옵니다. 지퍼를 건너올 때 0.1mm 시접을 바늘을 내려준 후에 노루발을 들고 다시 내려주고 마무리 박음질 하시면 지퍼가 깔끔하게 박힙니다. 뒷지 지퍼가 지금 마무리 됐는데요. 지금 4cm 박고 지퍼를 넘어가서 쭉 박음질 하신 다음에 다시 지퍼를 타고 내려가서 마무리를 하였습니다. 그러면 뒤에 이제 핀을 다 빼주시고요. 이게 뒷부분에 보시면 작은 사이즈는 1cm와 지퍼 이 시접과 동일하고 큰 사이즈는 이쪽 부분에 또 지퍼와 시접이 동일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게 사각이 정확하게 맞아야 됩니다. 지퍼를 달고 나서. 그래야 윗지와 똑같이 동일하게 박음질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보시면 지퍼가 여기 안에 숨은 지퍼가 됐죠. 보시면 지퍼가 이렇게 숨은 지퍼가 달렸습니다. 한실방석은 사각을 적은 다음에요. 여기 표시를 해주시고요. 사각 표시를 4등분 해주셔야 됩니다. 4등분 해주세요. 해주신 다음에 이 한 면도 역시 반을 해주세요. 그러면 이 반과 반이 만나서 박음질이 돼야 됩니다. 그래서 1cm 박음질이 돼야 됩니다. 한실방석은 양쪽 시접을 1cm씩 남겨놓은 후에 박음질이 시작됩니다. 그래서 여기도 역시 마찬가지로 1cm 남겨놓은 후에 박음질이 돼야 되거든요. 그래서 보시면 이렇게 여기 1cm, 여기 1cm 남겨놓은 후에 박음질이 시작됩니다.
여기도 역시 정확하게 1cm, 1cm를 남아야, 1cm씩 남아야 됩니다. 이렇게 1cm 남겨놓고 마무리하는 겁니다. 나머지 3면도 이렇게 3면도 역시 동일한 방법으로 제친 후에 역시 중앙선에서 초크를 하시고요. 이 중앙선과 여기 중앙선과 같이 똑같이 동일해야 됩니다. 동일하게 시침핀을 해주세요. 시침핀을 해주시고 박음질이 돼야 됩니다. 그럼 여기 박음질 될 때는 역시 마찬가지로 1cm 남겨놓고 박음질이 시작되는 겁니다. 1cm 남겨놓고 여기서부터 박음질이 시작되는 거죠. 여기에 1cm 남기셔야 되겠죠. 여기 보시면 이렇게 1cm 남겨놓고 마무리를 하는 겁니다. 이면 역시 마찬가지로 중심선과 중심선이 마주보게 한 후에 시침핀을 해주세요. 시침핀을 해주시고 지금 여기에도 1cm서부터 박음질 해서 가지고 여기도 역시 1cm 남긴 곳까지 박음질 해야 됩니다. 마지막 면에는 양쪽으로 여기 이쪽 부분 아래 부분 똑같이 1cm가 남은 위치에서 또 아까 표시해 놓았던 반곳과 여기에 표시해 놓았던 반곳이 서로 동일하게 시침핀이 돼야 됩니다. 이렇게 시침을 해주시면 여기 1cm 전서부터 시작해서 여기도 1cm 전까지 박음질이 돼야 되겠습니다.
전까지 박음질 해주세요. 이렇게 옆선 박음질이 다 모두 끝났습니다. 사면이 모두 박음질이 되었습니다. 이럴 때는 이제 옆선을 박음질을 해야 되거든요. 옆선 박음질 할 때는 끝과 끝을 잡고요. 이렇게 뒤집어 보세요. 뒤집어 보시면 지금 세모가 되게끔 이렇게 접어주세요. 이렇게 접고 여기 시접 1cm부터 시작해서 여기 시접 1cm까지 남겨놓은 후에 이렇게 세모가 되게끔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시침핀을 해놓은 다음에 박음질 이후 1cm 남겨놓고 자르시면 됩니다. 한실방석 사각 코너 부분을 박음질 하겠습니다. 천천히 천천히 그대로 박아주시고요. 여기 박음질 하실 때는 1cm까지 정확하게 바늘이 끝이 나야 됩니다. 여기 1cm와 1cm가 정확하게 나와야 귀가 예쁩니다. 이렇게 사각귀 박음질이 다 끝났습니다. 한실방석 사각 모서리 부분을 모두 박음질을 끝냈습니다. 핀을 다 뽑아 주시고요. 이렇게 보시면 여기에서 1cm 시접을 남겨놓은 후에 잘라주셔야 됩니다. 이렇게 네 모서리를 다 1cm 시접만 남겨놓은 후에 잘라주세요.
그리고 펴서 다림질로 깨끗이 다림질을 해주시면 이렇게 귀 부분이 예쁘게 모서리가 각이 잡혀 있습니다. 다림질이 끝난 윗판에 길딩지를 밑에 좀 힘이 있도록 박음질을 해보겠습니다. 붙여 박음질을 먼저 하겠습니다. 고정 박음질 이후 마지막 오버록 처리를 하겠습니다. 오버록 처리를 하실 때는요, 실에다 놓고요. 조금 땀수를 줄여서 오버록 처리하겠습니다. 이렇게 오버록 처리를 완료하였습니다. 윗판에 길딩지 박음질을 마무리하고 오버록을 다 완성하였습니다. 그리고 아래판을 윗판에 하폭 박음질을 할 겁니다. 이럴 때는 이렇게 덮어주시고 시침핀을 코너와 코너가 맞게끔 시침핀을 해주시고요. 이렇게 사각을 박음질한 후에 지퍼를 열고 뒤집을 겁니다. 이렇게 박으실 때는요, 이 윗판을 보고 박음질을 하시면 한결 쉬운 바느질이 되겠습니다. 박음질 하실 때는요, 아까 박았던 시접보다가 안쪽으로 박으시면 되겠습니다. 하폭 박음질을 시작하겠습니다. 지퍼 부분에는 조금 튼튼하게 한번 뒤로 가도 됩니다.
하폭 박음질이 마무리되었습니다. 이렇게 시침핀을 다 뽑은 후에 지퍼를 열고 뒤집어 보세요. 뒤집을 때도 꼭지 부분을 정확히 빼면서 뒤집으면 예쁘죠? 이렇게 한실방석을 면 선염 원단으로 이용해가지고 만들어 봤습니다. 여러분들도 한번 만들어 보세요. <laughs> 예쁘죠? 오늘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